거기 머리카락 있어요? 진이 머리카락 치워줄 수 있어요? 머리카락 좀 치워주세요. 청소 부탁해요. 그걸로 청소할 거예요?
어디 갔지?
갑자기 왜 방구를 끼고 그래요?
응.
또 있어요? 머리카락? 또 어디 있어요?
네?
또 어디 있어요? 머리카락 청소 좀 해주세요.
어? 여기도 있어요. 또 여기도요. 아니, 앞으로 와. 여기, 여기. 그 밑에도. 그렇지, 그 위에도. 어, 거기도.
머리카락 또 어디 있어요? 여기도 있는데요?
누구 머리카락이에요, 서진아?
아빠.
진아 여기도 있다.
서진아, 누구 머리카락이에요?
아빠예요.
누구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?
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아빠 머리카락이에요?
아빠. 네? 뭐?
너무 많죠, 머리카락이.
머리카락 머리에 떨어졌어.
고맙습니다. 서진아 이제 치워야지. 이제 갖다 놓으세요.
진아, 이것도 부탁. 여기 있어. 아니, 여기 엄마한테.
됐습니다. 박수. 잘했어요.
엄마.
자, 원래 자리에 갖다 놔주세요.
네.
고맙습니다. 떼는 건 엄마가 할 거예요. 갖다 놔주세요. 고맙습니다. 박수! 잘했어요.
짱짱짱!
짜!
청소짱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. 짱!
불화!